김혜윤은 최근 정관장의 건강음료 광고에 출연하면서 그녀의 건강한 이미지와 브랜드의 가치가 완벽하게 어우러졌다. 광고 속에서 김혜윤은 특유의 밝은 미소와 함께 정관장의 대표 제품을 소개하며 건강에 대한 그녀의 진정성을 담은 메시지를 전달한다. 김혜윤도 건강은 정관장으로 라는 광고 카피는 단순한 문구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 이는 김혜윤의 건강한 라이프스타일과 정관장의 제품이 얼마나 그녀의 일상에 깊이 스며들어 있는지를 보여주는 강렬한 메시지다. 김혜윤은 항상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자신을 잘 관리하는 것으로 유명하다. 이러한 이미지 덕분에 정관장은 그녀를 모델로 선택했고, 이는 소비자들 사이에서 큰 호응을 얻고 있다. 광고에서 김혜윤은 정관장의 제품을 손에 들고 여유롭게 산책을 즐기며 건강을 위해 선택한 최고의 동반자로 정관장을 강조한다. 그녀의 자연스러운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건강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키며 광고를 보는 사람들에게 신뢰감을 준다. 김혜윤이 출연한 이 광고는 단순히 제품을 홍보하는 것을 넘어서 현대인들이 건강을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에 대한 메시지를 담고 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꾸준한 자기 관리를 통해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하며 정관장의 제품이 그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보여준다. 김혜윤의 건강한 이미지는 정관장의 브랜드 가치와 완벽하게 일치하며 그녀가 선택한 건강 파트너로서의 정관장은 소비자들에게 큰 신뢰감을 준다. 이 광고는 특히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다. 김혜윤이 젊은 층 사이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만큼 그녀가 선택한 제품에 대한 관심도 자연스럽게 증가하고 있다. 정관장은 이번 광고를 통해 젊은 소비자층을 겨냥하며 그들의 건강관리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있다. 김혜윤도 건강은 정관장으로 라는 문구는 젊은 세대들이 건강을 위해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에 대한 방향성을 제시하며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또한 이 광고는 김혜윤의 이미지와 더불어 정관장의 전통적인 가치와 현대적인 감각을 조화롭게 담아냈다. 그녀가 표현하는 건강한 라이프스타일은 정관장의 브랜드 이미지와 완벽하게 일치하며 이는 소비자들에게 큰 신뢰를 안겨준다. 김혜윤의 활기찬 모습과 정관장의 건강 음료가 만나 이번 광고는 단순한 제품 홍보를 넘어선 감동을 선사한다. 광고의 마지막 장면에서 김혜윤은 환한 미소로 건강은 역시 정관장이죠 라고 말하며 시청자들에게 강력한 인상을 남긴다.
이는 그녀의 건강한 이미지와 정관장의 브랜드가 결합하여 만들어낸 최고의 시너지라고 할 수 있다. 김혜윤의 팬들은 그녀가 선택한 제품에 대해 큰 관심을 보이며 그녀와 함께 건강을 챙기기 위해 정관장을 찾고 있다. 김혜윤이 출연한 이번 광고는 그녀의 건강한 이미지를 더욱 확고히 다지며 정관장의 제품이 소비자들 사이에서 더욱 신뢰를 얻는 계기가 되고 있다. 광고 속 김혜윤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건강한 삶을 위해 정관장을 선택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라는 메시지를 강하게 전달한다. 김혜윤도 건강은 정관장으로 라는 광고 카피는 그녀의 진정성 있는 모습과 함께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것이다.